자눈 떠. 오늘부터 여기가 우리 가게야. 어때? 우와! 아! 너무 좋아. 엄청 럭셔리하다. 엄마 대빵 좋아. 엄마가 돈 많이 벌어서 너희 최고로 키워줄게. 아무도 무시 못하게. 엄마 믿지? 응. 그리고, 너희한테 아빠가 곧 생길 거야. 아빠? 누구? 내가 아는 사람이야? 이왕이면 잘생겼으면 좋겠다. 나처럼. 양진모 대표님. 이, 양 대표님? <laughs> 지, 진짜야? <웃음> <웃음> 너희들이 좋으면 엄마도 좋아. <laughs>